안녕하세요. 꾸미룸공방 진영쌤입니다. 제가 세라오라는 곳에서 이런 약간 매직펜 같은 거를 만드셨다 그래서 바로 <laughs> 주문을 했는데 지금 주문한 지 조금 됐는데 이제서야 한번 써봐요. 자, 이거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이거는 검정색이에요. 검정색이고 얘는 수성. 수성이랑 유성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하는데 유성은 약간 발수제 효과도 있대요. 여기 안에 뭐가 또 뭐가 있었는데 잎이 또 하나 있죠. 여분이. 나오라! 나오라! 숨었어. 이걸 nib이라고 하나 봐요. 요 앞부분. 요거 nib. 그래서 설명서를 보면 충분히 흔들어주세요. 우쭈쭈쭈쭈쭈. 충분히 흔들어주고 nib을 부드러운 곳에 대고 3, 4회 눌러주세요. 부드러운 곳, 부드러운 곳. 일단 가장 부드러운 곳은 제 손이니까. 하나, 아우 아파! 손 너무 아프네? 그럼 부드러운 곳. 여기, 둘, 셋, 넷. 아직 덜 흔들었나? 흔들어, 흔들어. 슉슉슉슉슉슉. 잉크가 nib에 충분히 흐르면 사용하세요. 눕혀서 보관하세요. 권장 사용기간은 개봉 후 6개월 전후입니다. 저 아직 이거 한 달은 안 됐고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오. 이게 앞에가 뾰족한 게 무뎌지니까 너무 딱딱한 곳은 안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둘, 셋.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까 여기 없었는데 요만큼 좀 내려왔어요. 오. 쫑쫑쫑쫑쫑쫑쫑. 얼만큼 흔들어야 되나? 오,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얀색이었는데 된다, 된다, 된다. 오, 됐다, 됐다. 한번 뭘 써볼까요? 제가 이거 미리 스케치는 해놨는데 요거는 원두 모양 메모꽂이긴 한데 종이에다가 한번 해볼까? 오, 써진다! 오! 자, 초벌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붓으로도 한번 써보려고 미리 스케치를 해놨고요. 여기다가 한번 이것저것 써볼게요. 여기는 아직 더 안 나오네. 나라! 오! 슉슉슉슉슉. 아직 더 해야 되네. 여기가 약간 일반 매직펜처럼, 매직은 앞에가 약간 천? 약간 그런 섬유 조직 같잖아요. 그래서 약간 눌려가지고 이제 뭉그러진다 그래야 되나? 그렇게 되는데 얘는 약간 플라스틱에 십자 모양으로 홈이 있어요. 그래서 그 틈으로 이 안료가 나오는 것 같아. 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 다시 한번 써볼게요. 몇 번 눌러가면서 써야 되나? 꾹꾹꾹꾹꾹. 오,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아, 잉크가 닙에 충분히 흐르면 사용하세요라고 써있는 게 그 이유인가 봐요. 오! 확실히 달라요. 진짜 매직으로 쓰는 것 같다. 약간 굵기 조절도 되나? 아니면 삭. 오! 약간 흐르니까 굵기 조절 좀 되겠네. 얇게. 두껍게. 두껍게는 조금 천천히 쓰면 이게 물감이 밑으로 내려와서 채워지는 느낌? 오! 좀 차이 있죠? 괜찮은데? 좀 큰 글씨를 그냥 이걸로 써볼까요? 약간 쓴다라기보다는 그림 그린다는 느낌으로. 이게 구워봐야 이게 약간 희끗희끗하게 나올지 선명한 블랙으로 나올지 알 수 있겠죠? 약간 선에 굴곡이 있어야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뀨. 사랑. 그동안은 제가 붓으로만 글씨를 계속 썼었는데 붓의 장점도 있고 붓은 한 번에 굵기 조절이 좀 잘 되긴 하거든요. 내가 이제 여러 번 진짜 펜으로 글씨 쓰듯이 하니까 굵기 조절을 하려면 여러 번 더 가야 되는 그런 단점은 있네요. 일단은 한 번씩 쭉 가볼게요. 좋은 날. 그러니까 약간 캘리그라피처럼 글씨를 멋지게 굵기 조절해서 쓰려면 이게 약간 부족하긴 한데 이런 도안 같은 거 그림은 붓보다 훨씬 조절하기가 좋긴 해요. 이런 선으로만 되는 그림 같은 거 있잖아요.
사랑하기 딱 좋은 날. 뽀뽀 쭉. 오! 더 정성 들인다고 하면 이제 굵기 변화를 좀 주면 되겠죠? 오늘 이따가 오후에 가마를 돌릴 거거든요. 그러면 내일이나 이게 완성품이 나올 텐데, 이렇게 하고 제가 빨간색은 안 사서 빨간색은 물감으로 하면 사랑하기 좋은 날. 제가 영상을 마치고 조금 더 굵기 조절해서 완성도를 높여서 구워야겠습니다. 일단 이거 너무 좋고, 이런 동물 캐릭터 같은 거 눈 찍을 때 어떤지. 오! 정말 작은 점눈은 붓으로 할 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오, 괜찮네? 이런 각이 괜찮겠다. 이런 거나, 약간 깍! 이런 표정? 이거는 붓을 할 때보다 이런 펜으로 하는 게 훨씬 좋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글씨. 작은 글씨는 그다지 굵기 변화를 주지 않아도 괜찮거든요. 왜? 여기 먼지가 많아서 그런가? 가끔씩 이렇게 눌러서 조금 흐르게끔 조절은 해야 할 것 같아요. 지저스. 아주 섬세한 조절은 조금 힘들긴 하네. 아니면 여기에 이 초벌에 좀 먼지가 있었나 봐요. 제가 만들어 놓은 지 조금 됐어가지고. 크크크크. 이렇게 하고 이것도 부분적으로 송곳으로 긁으면 조절은 물감하고 똑같이 수정이 가능하다는 거. 슉슉슉슉. 오, 이렇게 붓으로 먼지를 털어도 번지지 않습니다. 번지는 물감들이 있거든요. 세라워크 물감이 약간 번지는데 그러지 않네. 체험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체험할 때도 좋긴 한데 비쌉니다. <laughs> 하나당 10,000원이 넘었던 것 같은데 이게 6개월 안에 소진할 거면 계속 요런 종이 같은 걸 하나 두고서 조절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의 장점은 곡선? 곡선을 잘 그릴 수 있다는 거? 제가 오늘 이거 진짜 처음 써봤거든요. 그러니까 자주 계속 경험을 쌓으면 노하우가 생길 것 같아요. 오예!
이런 거 너무 좋네. 이거 붓으로 표현하기 너무 어렵잖아요. 계속 방향 바꿔가면서 붓 결도 막 계속 신경 쓰고 막 그래야 되는데 요런 거가 참 쓰기 좋네요. 좋네? 이거는 검정이었고 요거는 제가 조절해서 오늘 가마에 넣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유성, 파란색을 유성을 샀네. 뜯어, 뜯어. 이거 좀 흔들어야겠지? 구. 내가 유성을 두 개나 샀네. <laughs> 발수 효과를 내가 뭔가를 원했나봐요. 흔들어! 안에서 뭐가 따까따까따까따까따까따까 움직이는 게 있거든요. 걔가 더 앞으로 물감을 밀어주는 것 같기도 하고 안료와 물을 섞어서 찍찍찍찍 해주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 발수 효과를 같이 볼까요? 오! 아, 굵기 조절도 있었지. 제가 이거 구매한 지 좀 됐다 그랬잖아요. 일주일은 넘은 것 같아요. 이 정도로 기억이 없는 거 보면. 여기 굵기가 있어요. 우선 굵기별로 제가 이거를 조금 일부러 다양하게 좀 써보려고 두꺼운 걸 샀나봐. 이거는 기존의 매직 펜처럼 그런 느낌이네요. 플라스틱 그런 게 아니고. 내려와. 아! 제가 계속 여러 번 눌렀잖아요. 그냥 누르고 있어요. 누르고 있으면 쭉 내려오네. 보이시나요? 쭉 내려오는 게? 내려, 내려. 오, 제가 너무 오른쪽에서 계속 하고 있었군요. 내려오세요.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그냥 계속 힘들게 꾹꾹 누르기보다, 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오, 오, 됐어, 됐어. 오! 자, 이게 발수 효과가 어느 정도까지 있는지 여기다 나뭇잎 같은 덩굴 같은 걸 한번 그려볼까요? 이거 효과를 보려면 이런 거, 오! 너무 좋은데? 오! 여러분, 이거를 굵기별로 가지고 있으면 여기 이제 가는 선 하게도 되고, 아, 그냥 이거를 이렇게 칠해버려요. 칠하고 짜자잔. 오, 이게 가능하군요. 그러면 발수 효과면은 이 잎맥 쪽에 있는 유약이 가고 이 색이 있는 부분은 유약이 안 묻는다는 건데, 이것도 번지지가 않아요. 번지지가 않고 진짜 여러 가지 해볼 거니까 또 진짜 매직펜으로 그냥 그리는 것 같다. 그죠?
달팽이 그림을 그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짱, 짱. 달팽이. 헉, 멋진 것 같지 않나요? 이거 이렇게 되는구나. 진짜 멋지다, 멋지다. 뚜껑 바로 닫고 눕혀서 배가하고. 자, 이것도, 이거 굵기별로 다르구나. 종류에 따라 다른 게 아니라 이것도 유성이거든요. 얘랑 똑같이? 굵기를 얇은 걸 선택을 했더니 약간 플라스틱 느낌의 어느 정도 좀 펌핑을 해줘야 되나? 됐다. 내려온다. 오, 슉 내려와요. 제 눈으로는 확인되는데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네요. 쭉. 여기에 있는 설명서 종이가 좋아요. 약간 코팅이 돼 있는 유광지여가지고. 오, 됐어, 됐어, 됐어. 자, 파란색으로는 뭘 그려볼까? 위에다가? 오, 이거 색깔별로 다 가지고 있고 싶다. 이거 체험자들한테는 진짜 좋겠네요. 여기에 이제 꽃이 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꽃이 이렇게 있으면 막 이런 명암 선으로 표현을 하는 거지. 오! 지금은 테스트니까 이것저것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 물감 쓸 때랑 같아요, 이거는. 근데 이게 유성이라고 하니까 유약하고 어떻게 반응을 할지 궁금하네. 다 선이니까 어느 정도 면적을 좀 줘볼까요? 파란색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글씨 넘어가 보자. 우, 색칠, 색칠. 유성이라 약간 번들번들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초벌기가 싹 먹어 들어가긴 해요. 오, 진짜 기대 이상입니다. 오, 이것도 얼른 뚜껑 닫아서 잘 보관하고, 요런 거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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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좀 디테일해줘서. 이따가 유약실에 가서 유약에 담갔을 때 그 모습도 보면 좋겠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면 번득번득거리죠? 여기가 초록색보다도 더. 오, 유약이 안 먹을 것 같긴 해. 오, 괜찮은데? 자, 이거 내일 결과물까지 봐서 영상을 한 번에 올려볼게요. 그러면 잠시만 뿅!
짠! 유약입니다. 먼저 손을 한번 쑥 담가요. 그러면 여기 유약 묻잖아요. 그러면 제가 타일에다 그림 그렸잖아요. 손에 딱 붙어버려요. <laughs> 그러면 쑥 짠짠짠짠짠 안 떨어지죠? 그래서 따로 씌워집게나 그런 걸 안 써도 좋아요. 보니까 약간 유성펜 한데도 약간 유약이 먹긴 먹어요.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오, 약간 먹었죠? 약간 덩컨 물감 썼을 때보다도 조금 덜 먹네. 일단 말려가지고 일단 굽을 닦고 스스스스 비벼보겠습니다. 쭉, 짠짠, 슉. 유약을 쓱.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짜자자자자. 짜자자잔. 어디로 넘어올까요? 여기로 넘어와서 쭉 자세히 봐보세요. 약간 이렇게 기포를 켜니까 유약이 조금 떨어져 나가긴 하네요. 근데 완전한 발수제 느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더 비벼가지고 확실히 떨어지면 좋겠는데 여기는 문지른 거고 여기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거거든요. 여기 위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봐야겠네. 이대로 해서 오늘 가마에 넣어볼게요. 짠! 보이시나요? 방금 가마에서 꺼내갖고 왔는데요. 오, 유약도 잘 먹고 잘 좋은데, 여기서 보시면 위에가 펜으로 그린 거고 밑에가 제가 그린 물감으로, 도자기 물감으로 그린 거거든요. 약간의 똑같은 블랙이더라도 조금 색감 차이가 있죠. 물감이 더 까맣고 이건 진짜 매직, 일반 종이에다가 그렸을 때 느껴지는 그 매직의 블랙이에요. 저는 그런데 약간 그냥 이걸로만 <laughs> 있으면 그냥 검정이긴 합니다. 자, 검은색이 수성이었고 초록색이랑 파란색이 유성이었는데 약간 유약이 고르지 않죠. 근데 완전한 발수 효과를 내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떤 표현을 할 때 써야 하는지 좀 더 디자인적으로 고민은 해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붓을 오래 쓰니까 붓으로 글씨를 자유롭게 쓰는데 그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장식할 때 이거 쓰시는 거 진짜 추천드려요. 이게 굵기별로 있거든요. 두께별로. 근데 저는 다음에 또 산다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저는 수성을 살 것 같습니다. 유성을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어요. 좋습니다. 바로 써보고 이렇게 결과물을 하루 만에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은데요. 여러분도 호기심 삼아 한번 해보세요. 이건 붓으로 한 거. 자, 차이를 느끼시겠나요? 그럼 다음에 또 재미난 이야기로, 재미난 작업 이야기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도 뿅뿅. <laughs> 이제 아이가 올 시간이네요. 모두 행복한 날 되세요. 즐거운 작업 많이 하시고요.